네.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나경원입니다. 월요일 이 아침에 정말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요. 특히 우리 지금 국민의힘 현역 의원님들 중에서 대한민국 안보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의원님들 전부 다 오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안보 전문가들 다 함께해 주셔서 특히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, 또 우리 토론자, 발제자 및 토론자로 참석해 주신 분들, 또 우리 함께해 주신 모든 우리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사실 제가 이제 이 핵무장 3원칙을 이야기하게 된 것은 아시다시피 저는 대한민국 안보에 있어서는 한치의 흔들림도 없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늘 했던 사람이고, 그 문재인 정권의 엄혹하던 시절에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겠지만 판문점 선언으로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한마디로 주한미군 철수를 위한 종전선언을 가열차게 추진할 때 아무도 문재인 정권의 대북 정책에 대해서 큰 소리로 비판하기 어려울 때 야당 원내대표로서 원내 교섭단체 연설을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김정은 수석 대변인 역할을 하지 말아달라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그때 여당에서 뭐 국가원수 모독이라 그러면서 다 뛰어나와서 단상을 점거하면서 저의 연설을 막으려 했던 그 기억이 선명하고요. 제가 그러한 여당의, 그 당시 여당의 협박에 굴하지 않고 끝끝내 이 시간은 야당 원내대표 연설 시간이다 하면서 제가 그 연설을 마쳤던 기억이 생생합니다. 또 판문점 선언을 하고 나서 저는 그 선언을 보면서 아, 판문점 선언의 뜻은 바로 종전선언하고 주한미군 철수를 하겠다는 것이구나 해서 이것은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외교 역량을 강화하고 모든 외교 역량을 동원해서 어떻게든지 문재인 정권의 이 잘못된 종전선언을 막아야 되겠다고 결심하고, 제가 독립운동하는 심정으로 그 당시 제가 야당의 그냥 일개 의원이었습니다. 외교통일위원장을 마쳤고 국회직도 당직도 없었는데 제가 그 당시에 정말 무슨 독립운동하는 심정으로 동의를 해서 방미를 해서 어떻게 했느냐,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었던 존 볼튼에다 편지를 쓰고 만나자고 요청을 했습니다. 국가안보보좌관이 잘 아시다시피 의원을, 어느 나라의 의원을 만나는 경우는 없습니다. 그러나 볼튼과 그 전에 인연이 있었던 관계도 있었고 해서 그 볼튼을 만나서 이 종전선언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또 대한민국의 한미동맹을 중요시 생각하는 절반의 국민들이 있고 또 우리 야당이 지금 탄핵 이후에 엄청난 어려움에 있지만 반드시 우리가 다시 정권을 찾아올 거라는 것을 설득을 했고 볼튼은 잘 아시다시피 종전선언을 막아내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. 저는 이런 정말 대한민국의 안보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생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근 북한과 러시아의 긴밀해진 움직임, 북한과 러시아의 동맹이 한 단계 격상해진 하는 움직임, 또 국제정세가 매우 어려워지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단순히 미국의 선의에 의존하는 레토릭만을 되풀이해서는 절대 우리 안보를 지킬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에 핵무장 3원칙을 천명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당대표가 되면 이 핵무장 3원칙에 따른 핵무장을 반드시 실현해 나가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이 토론회를 통해서 핵무장 3원칙에 관한 여러 가지 의견을 듣고 또 저희가 보완할 것이 있으면 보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언론을 통해서 아시겠지만 핵무장 3원칙의 3원칙은 첫 번째는 국제정세의 변화에 따른 3원칙이다. 결국 국제정세의 변화에 따른 3원칙이기 때문에 미국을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장차 미국의 안보 이익과 한국의 안보 이익이 충돌될 수밖에 없는, 미국의 안보 이익이 우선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미 북러 조약 이후에 미국 조야에서 한국의 핵무장에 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다, 할 때가 됐다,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최근 또 대한민국 내의 어느 연구소였죠? 최근 국정원 산하 연구소 국가전략연구원에서도 핵무장 등을 포함한 정부 차원의 검토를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국제정세 변화에 따른 원칙이고 당연히 미국의 설득과 미국을 설득하고 미국의 동의하에 핵무장을 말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평화적 핵무장입니다. 결국 우리가 핵을 가짐으로써 북한과 북한의 핵을 폐기할 수 있는 그런 무기를 갖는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그를 위한 핵무장이라는 말씀입니다. 아시다시피 트럼프 재집권 가능성이 높아진 이때 트럼프가 재집권하게 되면 이 북미 정상회담이 다시 추진될 수 있고 그 미북 정상회담의 의제는 이제는 핵 폐기가 아니라 핵 동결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우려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째는 평화적 핵 무장이다. 결국 북한의 핵 폐기를 유도하기 위한 핵무장이라는 것이고요. 세 번째는 실천적 핵무장 원칙입니다. 아시다시피 이제는 우리가 어려움이 있지만 핵무장을 준비할 수 있는 여러 가지를 준비한다 이런 것입니다. 모쪼록 이 핵무장 3원칙에 따른 대한민국 안보의 비전에 대해서 오늘 열띤 토론이 되기를 바라고요. 오늘 오신 의원님들 모두 아마 마음속으로 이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 안보를 잘 지킬 것이냐에 대한 고민이 제일 많으신 의원님들이시고 또 많은 부분 저의 또 생각에도 동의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국회 내에서 활발한 또 토론과 우리 국민의힘의 토론을 통해서 우리가 대한민국 안보를 제대로 지키는 국민의힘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. 또 발제자님, 토론자 여러분들은 문재인 정권 엄혹한 시절을 견뎌내주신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의 핵 전문가들이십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그동안의 노고에 대해서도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